안녕하세요. 아일랜드 정대욱 프로입니다. 오늘은 스윙 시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지 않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. 먼저 머리를 잡고 스윙을 한다고 해도 좌우로 머리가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준비물을 준비했습니다. 이 준비물이면 머리를 아주 쉽게 잡을 수 있는데요. 바로 빨대입니다. 이 빨대를 입에 물고 스윙해 주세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점이 빨대 끝이 공 끝을 가리켜야 된다는 점입니다. 이렇게 공 끝을 가리키고 빨대가 그대로 공을 바라보고 제자리에 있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머리 움직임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준비물을 이용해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머리 움직임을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이 준비물은 무엇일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 추첨을 통하여 소정의 상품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